원묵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우리 삼 학년 국어 수업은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어, 구글 클래스룸이란 지금 여러분이 접속하고 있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와 같이요. 온라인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구글 클래스룸은 태블릿 피씨나 스마트폰의 어플을 검색해서 깔고 나서 이용할 수도 있지만요. 이 영상에서는 피씨, 컴퓨터나 혹은 노트북 사용해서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하는 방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하려면 여러분의 학교 수업용 계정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 계정을 여러분이 따로 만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학교에서 이미 수업용 구글 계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신의 구글 계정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계정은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통일되어 있는데요. 선생님이 지금 화면에 노란 색깔 형광펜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학년도를 의미하는 이십, 그 다음 본인의 학번 다섯 자리 숫자, 골뱅이 원묵 점 엠에스 점 케이알까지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원묵의 줄임말, 음, 앞글자 더블유와 엠 입력해주고 그 다음 학번 다섯 자리 숫자 별 표시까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예를 들어 볼게요. 삼 학년 십이 반에 팔 번 사랑해 라는 이름을 가진 학생이 있다고 쳐봅시다. 이 친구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어떻게 될까요? 아이디는 이십 먼저 입력해주고 학번 삼일이공팔, 그 다음 골뱅이 원묵 점 엠에스 점 케이알이 되겠고 비밀번호는 원묵 줄임말 더블유엠 입력하고 학번 삼일이공팔 별 표시까지 입력해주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도 각자 펜과 메모지 준비하시거나 혹은 핸드폰에 메모 어플 있죠? 그거 들어가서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뭔지 한번 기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어, 곧바로 구글 클래스룸으로 접속을 우리가 할 거니까 적어두고, 어, 빠르게 영상 따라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선생님은 크롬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그럼 검색창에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네이버나 다음과 같은 포털 사이트 어디서든 검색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맨 위에 이렇게 영어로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뜨죠. 클릭합니다. 자, 구글 클래스룸으로 들어왔어요. 어, 여러분은 지금 로그인 창이 아마 뜰 겁니다. 선생님은 지금 선생님 계정으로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어서 음, 선생님이 개설한 수업들이 보이고 있고 여러분과 같은 로그인 창으로 한번 가서 진행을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 창이 뜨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메모해 두었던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 확인해 가면서 수업용 계정으로 한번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사랑의 학생으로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비밀번호는 더블유엠 학번 별표. 자, 로그인을 하고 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동의 그냥 누르시고요. 그럼 비밀번호로 변경하라는 창이 나와요. 비밀번호를 꼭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신이 평소에 자주 쓰는 비밀번호를 바꿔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여러분이 이제 바꾼 비밀번호를 절대 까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온라인으로 국어 수업이 진행될 때 계속 구글 클래스룸으로 접속을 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를 까먹으면은 제 시간에 클래스룸에 로그인해서 수업을 들을 수가 없겠죠. 이것도 같이 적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도 임의로 한번 비밀번호를 바꿔보겠습니다. 바꾸고 비밀번호 변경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누르면 우리 이제 새로운 구글 클래스룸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친구 이름이 사랑해이기 때문에 사랑해가 뜨죠. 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이 뜰 겁니다. 그러면 계속 버튼을 눌러주시고 역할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여러분 다 학생이니까 당연히 학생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가요? 선생님 지금 십이 반의 국어 수업으로 지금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서 접속했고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각자 반에 해당하는 국어 수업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 했는데 구글 클래스룸 접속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혹은 문제가 생겼다 하면 지금 바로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확인하고 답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교시에는 구글 클래스룸 이제 접속했고 여기서 어떻게 수업에 참여해야 하는지 뭐 여러 가지 여러 탭들이 있죠. 스트림, 뭐 수업, 사용자와 같은 탭들이 뭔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